바나나 그냥 드시면 큰일 납니다. 바나나 먹을 때 주의사항 5가지 알려드릴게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건강한 습관이 쌓입니다. 1. 과다 섭취 금지. 바나나는 하루에 한 2개 정도가 적당합니다. 당분과 탄수화물이 많은 과일이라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어요. 2. 공복에 먹지 마세요. 바나나는 마그네슘 함량이 높아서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공복보다는 식후 간식이나 아침 식사와 함께 먹는 게 좋아요. 3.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 칼륨 섭취에 주의하셔야 해요. 바나나에는 칼륨이 많아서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은 전문의와 상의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4. 적당히 익은 바나나. 바나나의 숙성 상태도 중요해요. 덜 익은 바나나는 탄닌과 전분이 많아 소화가 잘 안되고 너무 익은 바나나는 당이 많아 혈당 관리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적당히 노랗고 살짝 반점이 있는 상태가 가장 이상적이에요. 5. 우유와 함께 섭취 시 주의. 바나나를 우유 같은 유제품과 함께 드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소화가 잘 안되거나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 본인의 소화 상태를 살펴보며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바나나 알고 먹으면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겠죠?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건강 레시피 계속 받아보세요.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